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지난 여름에 묵었던 여가 쉐어하우스에서 있었던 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가장 핫한 쉐어하우스죠. 애월에 있는 여가 쉐어하우스. 근데 저는 오늘도 2호점을 가야 하는데 1호점을 찍고 가고 있었습니다. 네. 잘 도착한 줄 알고 도착했는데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다행히 데려다 주셨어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짜잔! 여기가 바로 제가 일주일 동안 생활한 여가 쉐어하우스의 2호점 2인실입니다. 이렇게 ocean view를 볼 수 있었는데요. 매일 아침 바다를 보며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이제 방 안에서 짐을 풀고 있었는데요. 공용 공간에서 BGM이 들리는 거예요. 근데 제 프로필 뮤직 제이에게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 제이에게는 일주일 동안 제 기상송으로 밖에서 저를 깨우는데 많이 틀어줬었어요. 추억이네요. 그리고 첫날, 첫 끼로 이렇게 대패 삼겹을 먹으러 갔었는데요. 너무 맛있었는데 어딘지가 기억이 안 나요. 저 그리고 이때 생전 처음으로 고스톱을 쳐봤어요. 근데 한 5,000원 잃었나? 그러고 나선 이제 다시는 안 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 패를 카톡방에 공개했더라고요. 그리고 쉐어하우스 사람들이랑 이렇게 판포포구에 와서 밤수영을 했어요. 제가 일주일 있는 동안 밤수영을 2번 해봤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밤수영을 했던 기억이 제일 남더라고요. 다이빙을 못 해본 게 조금 아쉬운? 그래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쉐어하우스 사람들이랑 나만의 향수 만들기, 향수 공방도 갔다 왔어요. 여기는 애월에 있는 포센트라는 곳인데요. 여러 가지 향수 샘플을 맡아보고 맨 처음에 자기가 맡는 top의 향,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났을 때 맡을 수 있는 미들의 향, 그리고 완전히 시간이 오래 지났을 때 남는 잔향인 베이스의 향을 자기가 원하는 향만 넣어서 내가 좋아하는 나만의 향수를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
사장님이 설명도 되게 잘해주시고 그리고 향수 샘플도 되게 많아서 재미있었어요. 추천합니다. 그리고 제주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한다는 시소카이막을 먹으러 가고 있는 길입니다. 와, 여긴 진짜 카이막 좋아하시면 꼭 가보셔야 돼요. 진짜 진해요. 같이 간 우리 식구들. 저 진짜 쉐어하우스 사람들이 저한테 ENFJ라고 했어요. <laughs> J인가? 저는 뭘까요? ENFP일까요? ENFJ일까요?
나 딱 일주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음.
응, 응.
오, 진족이야!
누나, 근데 진짜 신기한 거 알았어.
뭐?
양손이 묶여 있으니까 눈으로 움직이네.
아, 편의점에서
아, 그래?
어.
샌드위치까지 먹어야 돼.
어떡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눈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얘기하네.
아, 삼김, 삼김. 삼김 가능하잖아. 붙지 마.
누나 손이 움직이든 눈이 움직이든
아, 나 아까.
어, 그냥 뭔가 움직여야 돼 막.
뭔가 진짜 감수성이 풍부해 뭔가 표현이.
어.
FF.
아, ENFJ가 맞는 것 같다.
야, 모아줘, 나 몰아줘.
내가 지금 봤을 때.
그래?
응.
난 ENFP는 했는데.
똑같아, 둘이.
내가 객관화 안 돼서 그런 거야?
P는 P는 진짜 아닌 것 같아.
그냥 ENFP 하고 싶은 거 아니야?
<laughs> 야, 해. 그렇게 하자. 쳐줄게.
하고 싶으시대.
그래. 하고 싶으면 해야지.
탐났구나.
붙지 마. 붙지 마. 띠부터, 띠랑 국물부터.
저는 ENFP 호소인이었을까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다 먹고 나면 설거지빵으로 달무티 같은 보드게임을 했습니다.
그래.
10들.
와.
아싸, 구독 끝! Yes! 아, 뭐야, 나 꼴찌잖아!
이렇게 뭔가를 할 때는 거실 공용 공간에 모여서 고스톱도 치고 달무티도 하고 보드게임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리고 낙화 카페로 유명한 플로웨이브에도 다녀왔습니다. 소원을 매달은 종이를 줄에 묶어서 불에 태우면 이렇게 불꽃이 낙화하는 것처럼 보여요. 음악이랑 같이 듣는 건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꼭 가세요. 이렇게 사진도 예쁘게 찍습니다. 그리고 이거 먹으러 또 제주 가고 싶은데요. 산지 해장국인데 이게 양 대창이거든요. 진짜 이렇게 많은 내장 보셨나요? 진짜 국물이 맑으면서 깊고 얼큰하고 여기에 계란까지 풀면은 또 감칠맛이 나요. 또 먹고 싶어서 이렇게 침이 나옵니다. 산지해장국 꼭 가세요. 강추.
그리고 저는 제주에서 요아정을 처음 먹어봤어요. 요아정을 먹자고 해가지고 요아정을 이제 사와서 숙소에서 먹었는데 처음에는 무슨 제주까지 와서 요아정이야 했는데 이게 쉐어하우스에서 같이 나눠 먹으면서 수다 떠니까 또 이게 그렇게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제주도를 갈 때마다 항상 못 가서 아쉬웠던 이 침봉산장을 드디어 갔는데요. 카페도 너무 멋있고 그리고 우리 식구들이 이렇게 포토존을 데리고 다니면서 사진을 찍어줬어요. 너무 고마웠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가보고 싶었던 책방 소리소문 드디어 갔습니다. 이 책방 소리소문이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세계 서점 150개 중에서 한국에서 유일하게 최초로 들어간 서점이라고 해요. 여긴 이렇게 블라인드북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여기서 블라인드북을 기념품으로 제 거랑 또 하나를 더 샀어요. 근데 이제 제가 저 당시에 짝사랑하고 있었던 사람 거를 샀거든요. 근데 약간 서울 와서 주긴 했는데 은근한 거절을 당해버렸어요. <laughs> 저때 감정이 생각나네요. 되게 오랜만에 찾아온 설렘이었었는데 카톡을 막 되게 조심스럽게 보내게 되고 막 카톡을 기다리게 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은 포카리 스웨트 같은 사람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아니구나 하면서 마음을 접어버렸던 <laughs> 기억이 나네요. 여기서 성격이 나오네요. 이렇게 북북 찢는 거 좀 조심스럽게 찢어야 되는데, 그쵸? 이래서 안 돼. 우리 서점 같이 갔던 우리 식구들, 작은 아씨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을이 또 예쁘게 지길래 단체 사진도 남겼어요. 판포포구 밤수영은 아직도 생각나요. 나중에 여름에 또 제주도 가서 판포포구 밤수영을 또 하고 싶어요. 이때 튜브에 둥둥 떠서 밤하늘을 봤던 그 기억이 아직도 나네요. 남자들은 이렇게 다이빙도 했는데 저는 다이빙은 아직 무섭더라고요.
그래도 다음에 가면 저도 하고 싶어요. 이거는 우리 쉐어하우스 식구들. 일주일간의 쉐어하우스 생활을 마치고 이제 집에 갑니다. 길고도 짧은 일주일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랑 함께해서 이 여가 쉐어하우스 생활이 더 즐겁고 아름답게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러면 저의 여름 제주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